됐어, 됐어. Good. 오. 아, 깜짝 괜찮아. Good 패스. 아, 깜. Blue kick. Nice. 아우. 수비 nice. Blue kick. Good. 와. 좋아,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 수비만 끝까지 괜찮아요. 안 나와서 그대로, 그대로. 골킥 할게요. 마스크 올리세요. 마스크 내리지 마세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을 확산 방지를 위하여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수비 좋아요. Nice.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용산역 주차장 경기장 내부로
살리고 nice. 안 나왔어. 마무리. 오!
행위를 금지합니다.
수비 nice 컷. Blue kick. 수비 도와줘야 돼.
이용에 사고 없으시길 바랍니다.
안 나왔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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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안 나갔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 민원이 발생하고 있으니
까비, 까비. 오, 수비 nice. 아, 까비. 잘 봤는데. Nice, nice.
Good. 좋아, 좋아. 오, 오. 코너 잘게요. 됐다, 됐다. 오, nice. 오! 오, 까비. 아, good ball, good ball 좋았어요, 근데. Nice.
천천히요, 천천히.
오. 오, 까비. 좋았는데. Good. 사이드 가지고 nice. 오. Good ball, good ball. White kick in. 수비 nice. 살렸다, nice. 아, 까비, 까비. 아이고. Blue kick in. 오. 괜찮아, 괜찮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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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 수비 nice.
다시.
오, 살렸다, nice. 오! 오, nice kick. 오, 수비 nice.
이번에 아웃되면 키퍼 한번 교대하겠습니다. 아, 애한테 골키퍼 한번 교대할게요. 4번님 들어가시면 됩니다. 4번님. 네, 바로 할게요. 네, 이어서 할게요. 네, blue는 그대로, blue는 그대로. Nice cut! 좋다. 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종료 5분 남았습니다. Last 5분. 압박 좋아요. 화이트 킥에. 오. 오, nice 마무리. 네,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나 만듭시다. 잠깐, 잠깐. 괜찮으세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뒤에서 할게요, 뒤에서. 매너 nice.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시작할게요. Good, good. Nice. 아, 까비. 좋아, 좋아. 잘 봤어요. Nice. 종료 3분 남았습니다. Last 3분. 아, 까비, 까비. 좋아요. 마무리 짓고 내려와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오. Good. 오, 까비. 좋았어, 좋았어. 오, nice, nice. 수비 nice. White kick. White kick. 아, 까비. 좋아, 잘 봤어요. Nice, nice. Nice, nice. Blue kick in. 종료 1분 남았습니다. Last 1분. Good. 아, 까비. Blue kick in. 됐다, 압박 좋다. 아, 까비. 좋았는데, nice, nice. Nice cut. 좋아. 이번에 막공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빠르게. 시간 좀 있어요. 수비 nice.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에 아웃 되면 종료할게요. 막공, 막공. 오, 아직 안 끝났어. 끝까지. 아.